요거 쓰리지 말고 혹시 어찌 될지 모르게 놔둬.
나도 모르겠네.
바로 포장지도 있습니다.
포장지도 있습니다. 네.
지곡마을 뼈대 체험장으로 놀러오세요. 놀러오세요.
계속해서 여섯 그루 소나무와 이야기가 있는 육송정 속에 들어갑니다.
저희들 그 재령이시 선조이신 도암공 할아버지께서 세상사가 자기와는 다르다는 말씀을 하시며 사백오십 년 전에 이곳에 정착하시면서 마을 입구에 소나무 여섯 그루를 심으시고 단을 만드셨습니다. 단에서 손님을 영접하고 환송하며 후학들을 강습하는 장소로 사용되어 왔습니다. 후손들이 선조의 행적이 잊혀질까 염려하여 지금부터 한 백 년 전.